세키로 이름만 진짜 공략 팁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노가다의 3대 성지 중 마지막, 일명 뇌홍 노가다 포인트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정예병 주키치를 잡은 다음에 요 성하 외곽 출입구 계단 귀불이에요. 여기에서 곧장 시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주키치를 잡은 다음에 하면 돼요. 일단 휴식을 해주고 일어서서 뒤를 돌아보면 여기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얘를 인사를 해주고요. 그리고 내려가면 여기에 또 하나 있어요. 얘를 인사를 해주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여기에 또 하나 있죠. 얘를 인사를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몰래몰래 가서 하나를 또 인사를 해주고요. 그럼 얘한테 들킵니다. 아이, 좀 짜증나죠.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불사배기 한 번이나 1문자 2연을 점프 유파, 공중유파 기술 먹여주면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여기로 올라가요. 선빵이 중요합니다. 선빵이. 그리고 수그리고 왼쪽으로 가면 여기에 웬 이상한 녀석이 있죠. 그리고 저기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녀석이 하나 있는데 얘가 이제 이쪽을 돌아보기 전에 이쪽으로 가서 얘를 인사를 해주고, 그리고 얘를 꼭두각시로 만들어주세요. 다음 얘도 꼭두각시로 만들어줍니다. 그럼 여기 있는 애들이랑 잘 싸워줄 겁니다. 둘이서. 다음이 여기에 있는 얘하고 저기에 있는 쟤인데 얘네 둘이 세요. 굉장히 세요. 그러니까 일단 1문자 2연으로 선빵을 갈겨주고 한번 패링해주면 잡을 수 있습니다. 얘가 어렵다! 그러면은 뭐 얘는 띵기셔도 됩니다. 얘랑 얘는 안 잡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얘도 조심해야 되는데 영차에서 이렇게 하면 뒤잡은 할 수가 있습니다. 뒤잡은 할 수가 있는데 얘가 굉장히 민감해서 조금만 늦어도 인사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심조심 다가와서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인사를 해주고, 보세요. 혼자서 1324 경험치가 많죠? 그리고 방금 전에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얘가 있구나. 저 중앙에 있던 애가 여기에 이제 애들 싸우고 있으니까 어그로 끌려서 온 거죠. 그리고 얘네들 돈도 먹어주고, 그리고 나서 요 밑으로 가거나 이 밑으로 가서 불상 건너기를 하거나 여기서 불상 건너기로 요 출입구 계단으로 다시 가거나 아니면 그 불상귀환 그걸 써서 출입구 계단으로 가서 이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걸 반복해 주시면 돼요. 그렇죠? 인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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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살. 얘네들이 정예병의 소화 가루하고 그 다음에 뇌홍을 주기 때문에 뇌홍이 닌자 도구를 전부 다 강화하려고 그러면 뇌홍이 모자라요, 필연적으로. 지금 먼저 인살하는 것도 좋네. 인살, 꼭두각시, 꼭두각시. 아, 젠장할. 짠, 짠, 이것부터 하고 요렇게 잡아주고, 1324. 야, 젠장 실수했다. 한번 싸워볼까요? 얘가 어려워요. 제일 어려워요. 이 정예병, 얘 빨간 정예병 애들 중에서. 그리고 끈질깁니다. 어이, 얼른 와봐라. 봐요, 봐요. 무기도 막 바꿔든다니까? 거기다 이거 봐요. 우와, 이 찌르기도 쓰고. 어우, 저 무서운 쌍칼 저거.
데미지도 봐요, 데미지도. 어우, 찌르기도 쓰고, 씨. 아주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들켰으면 상대하지 말고 그냥 도망가세요. 굳이 잡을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그 경험치 효율을 따지는 건데. 어우, 아프다 아프다. 1문자 2연. 아이고, 이 젠장할. 찌르기가 간파가 한 발 늦었네. 그래도 여기까지 기본기를 충실히 하셨으면은 조심하면 깰 수 있습니다. 자, 이 뇌홍 노가다. 아, 맞다 맞다. 돈을 저기에 쓰러져 있는 애들 돈을 회수해야지. 이번에도 깔끔하게 다 죽었니? 깔끔하게 다 죽었네요. <laughs> 이번에도 깔끔하게 다 죽었네. 이렇게 이른바 뇌홍 노가다 포인트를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종교의 불상 가서 종 치고 오면은 아이템이 훨씬 늘어나니까요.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그럼 노가다 3대 성지 세 번째 끝.